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최근 약세를 보이고 있는 반도체 섹터에 대한 분석입니다. 어, 제가 라이브나 오픈톡방에서 꾸준히 반도체 섹터에 대한 투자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나스닥 AI 수혜주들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반도체 섹터들이 상대적으로 지금 좀 부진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가지고 다소 좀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하지만 방향성은 절대로 저는 틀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저는 더더욱 공부를 하면서 섹터에 대한 확신을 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그래서 저는 당분간 반도체 섹터 특집 영상을 제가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씨엑스엘 관련 제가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오늘은 반도체 특집 이 탄으로 ALD 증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고 그 공정이 어떤 공정인지 그리고 거기에 따른 핵심 수혜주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총정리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 그 시, ALD 증착 공정이 뭐 어떤 공정이냐라는 거부터 일단 설명을 드리면 source precursor를 이렇게 뿌려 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어, 증착을 하죠. 그리고 나서 퍼지 가스를 이렇게 주입을 해서 불필요한 요소를 날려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필요한 요소만 이렇게 증착하게 얇은 막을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또 기다렸다가 다시 또 이 차적으로 또 새로운 또 소스 가스를 또 넣어서 여기서 또 한, 한 층을 또 쌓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퍼지 가스를 또 주입시켜서 불필요한 것들을 또 날려버리고, 이런 식으로 요 단계를 차근차근 이렇게 거치는 거죠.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빵을 만들 때 크로아상 만드는 것처럼 한 단 한 단 이렇게 쌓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층 자체가 좀 균일하게 얇게 쌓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보시면 ALD 증착하는 이제 공정 설계도라고 보시면 된대요. 여기에 이제 웨이퍼를 넣습니다. 웨이퍼를 넣고 여기 챔버죠. 챔버 안에 이제 이 precursor, 예, 일 차 precursor 넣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퍼지 가스 넣고 반응하는 거 기다렸다가 이 차 소스 가스 넣고, 그 다음 또, 또 precursor 넣고 퍼지 가스 넣어서 또 불필요한 거 날려버리고, 그럼 여기서 이제 쌓여있는 이제 가스 같은 것들은 이렇게 vacuum 펌프를 통해서 배출해 낸다. 요렇게, 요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뒤에 종목을 설명할 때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종목이 여기에 수혜가 되는지를 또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뭐 뒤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요런 구조로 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거잖아요. 이렇게 좋은 에이엘디를 그럼 진작에 쓰지 왜 지, 지금 와서 쓰냐라는 건데요. 일단 ALD 공정의 장점과 단점 한번 살펴보면 그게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일단 자, 어, 장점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박막의 어, 품질이 균일하게 좋다.
하나하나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 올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께 제어가 용이하다. 왜냐하면 화학 기상식 같은 경우는 이 precursor를 놓고 한 방에 그냥 다 때려놓고 그냥 증착을 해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원하는 두께를 마음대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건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하나 쌓는 거잖아요. 증착을 얼마나 하냐, 원자 증착을 얼마나 하냐, 층을 얼마나 쌓냐를 결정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두께 용, 제어도 용이하다라는 거고, 적용점도 많습니다. 오엘이디라든지 페로브스카이트 같은 경우도 그쪽에도 좀 적용이 된다. 거기에 이제 봉지막을 형성할 때도 좀, 어, 이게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온 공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 소자의 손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건 앞서 다 말씀드렸고, 자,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 이겁니다. precursor를 공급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 원자층 하나하나에 이 precursor를 공급해야 되거든요. 균일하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보내는 게 쉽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설명을 들으셔도 아시겠지만 한 방에 둘둘둘 묶어서 한번 빵 증착하는 것보다 한 층 한 층 쌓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건 층을 쌓고 또 그 층에서 이 증착이 되기까지 기다리는 시간, 반응할, 반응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퍼지 가스를 넣어서 또 불필요한 거 날려야 되고, 또 기다렸다가 또 증착 날리고 증착, 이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공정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실제로 이제 활용을 잘 안 했는데, 그럼 왜 최근에 그러면 이쪽이 많이 활용이 되냐라는 건데, 미세화가 발전됨에 따라서 박막이 엄청나게 얇은 박막이 필요하다는 거죠. 또 하나는 이겁니다. ALD 공정의 단점이 공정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그랬잖아요. 자, 근데 지금은 메모리 공정, 비메모리가 아니라 메모리 공정에서도 이유브이가 지금 적용되고 있어요. 지금 뭐 원지에서 이제 원비로, 그러니까 원에이로 넘어가고 이제 원비로 넘어가고 이제 원씨까지도 가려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메모리 쪽에서도 지금 계속 미세화 공정이 진행되면서 예전에는 디유브이 노광 공정을 디유브이를 썼다면 지금은 이유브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차이냐면 디유브이 같은 경우는 multi patterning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디유브이 공정 여러 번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뭐 그 공정 시간이 길잖아요. 근데 이유브이는 예를 들어 디유브이 공정에서 한 다섯 번 정도의 patterning 찍는 시간이 필요하다면, 노광 공정이 필요하다면 이유브이는 한 번이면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시간만큼 버는 거죠. 시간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면서 이 ALD 증착에 쓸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ALD 증착이 들어가는 반도체 자체가 대부분 다 원비 이상의 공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마진이 확보된다. 그래서 ALD 쪽이 계속 좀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 어떤 종목들이 ALD 관련 쪽에서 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이냐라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뭐 대표적으로 원익 아이피에스라든지 테스가 있는데, 사실상 이거는 이제는 뭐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좀 탈락이라고 봐도 되겠죠. 원래 원익 아이피에스가 증착에서는 예, 원래 top tier였고 가장 이제 어, 매출 사이즈도 컸죠. 그런데 ALD 공정도 역시나 했습니다. 뭐 low-K만 하는 게 아니라 기상식 방식뿐만 아니라 ALD 쪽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이제 품질에서 뒤진 것 같아요. 어쨌든 기대를 했었던 ALD 수주를 누구한테 뺏겼다? 네, 주성 엔지니어링에게 모두 뺏겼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는 ALD 쪽은 업계에서는 조금 밀리는, 후순위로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원익 아이피에스나 테스의 주가가 말해주죠. 상대적으로 좀 약하다. 뭐 근데 이거는 지금까지의 모습인 거고, 어, 원익 아이피에스라든지 테스가 이쪽 ALD 쪽을 안 하진 않아요. 하긴 하는데 나중에 뭔가가 이제 대규모 수주가 나오면 못 갔던 주가가 저는 다시 한번 퀀텀 점프 할 거라 보긴 합니다. 근데 이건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관심을 가질 종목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확실하게 지금 현재 우선적으로 가지고 가는 건 주성 엔지니어링이 맞습니다. 여기가 일단 가장 ALD 쪽에서는 지금 좀 선두로 나가고 있고, 주 고객사가 하이닉스라는 점은 확실하게 ALD 관련 쪽의 장비주는 주성 엔지니어링이 대장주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쪽의 매출은 이쪽이죠. 유진테크입니다. 상대적으로 유진테크인데 중요한 건 최근에 얘는 코쿠사이랑 지금 이슈가 생겼죠. 특허권 관련 이슈가 생겼는데 반도체가 대체적으로 그래요. 시장에 경쟁자가 들어오면 이 특허로 일단은 진입을 막으려고 합니다. 근데 반도체 특허 관련 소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거의 다 무난하게 마무리가 되거나 아니면 소송을 낸 쪽에서 이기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소송을 내, 그러니까 이 반도체는 특허로 얽혀있는 산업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개발을 할 때 그거를 우회해서 개발을 하지 않지 않아요. 개발할 때부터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나중에는 뭐 어떻게 뭐 좋게 마무리가 되거나 아, 합의를 보거나 아니면 최종적으로 길게 끌고 갔을 때는 소송을 낸 쪽에서 막 이기는 경우는 잘 없긴 합니다. 자, 하지만 일단 노이즈는 맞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주가 흐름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유진테크가 그거 신경 안 쓰고 만들지 않았을 것 같다. 저는 장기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오히려 이 기회에 좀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찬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진테크는. 자, 그 다음에 뉴파워 플라즈마는 어, 이것도 ALD 관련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앞서 제가 설명드렸던 요 vacuum 펌프인데요. vacuum 펌프를 하는 거라기보다는 뭐냐면 여기서 어쨌든 증착하는 과정에서 예, 많은 가스가 생기죠. 이 가스를 배출하는 데에 좀 특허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ALD 가스 배출과 관련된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게 가스 자체를 배출하는 게 아니라요. 그 가스를 파우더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기체를 고체로 만들어서 배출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친환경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선 요 어, 뉴파워 플라즈마도 ALD 관련 쪽에서 좀 관심을 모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오 엘리먼트 같은 경우는 요건 역시도 어, 제가 예전에 한번 방송에서 토마토티비에서도 한번 설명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종목 상담에서 canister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게 또 무슨냐, canister는 뭐냐, 이것도 표를 한번 보죠. 요 차트를 보면 요겁니다. 그림에서 보면 여기 일 차 소스, 어, 여기 precursor를 담아 놓는 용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야, 이 용기 뭐 그냥 아무거나 뭐 때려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뭐냐면 이 precursor가 뭐 고체 아니면 대체적으로 액체로 담겨 나오거든요. 근데 그 액체를 어쨌든 가스로 바꿔야 돼요. 흔히 말 기화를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이 기화시키는 기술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액체를 기화시키는데 굉장히 좀 기술이 높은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 canister를 또 지오 엘리멘트가 납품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비주는 한 요 정도까지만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재주인데요. 실질적으로 뭐 장비주도 가장 뭐 큰 수혜가 되긴 하지만 좀 안정적으로 보면 결국에는 이제 소재 부품 쪽이 좀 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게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장비는 사실상 지금 여기 뭐 말씀드렸지만 텔, 그러니까 도쿄 일렉트론, 예, 그 다음에 에이에스엠엘이 사실상 거의 장악을 하고 있어요. 예, 이 ALD 시장도. 그러니까 거의 한 칠십 퍼센트를 이쪽이 이 두 회사가 가지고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 가지고 우리 쪽, 어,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 이 장비사들이 경쟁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장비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이 확장폭이 좁아요. 그래서 제가 원익 아이피에스나 테스를 보지 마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소재 쪽이 좀 더 이쪽은 자유롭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ALD뿐만 아니라 그냥 하이케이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소재를, precursor를 생산하는 회사들이 다 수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한솔, 그 다음에 원익 머티리얼즈, 디엔에프, 그 다음에 레이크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뭐 여기 솔브레인 요런 애들, 매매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또 뭐 메카로라든지 그 다음에 덕산테코피아 뭐 요런 애들이 어, 대표적인 좀 수혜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뭐 어떤 애들이 더 특출날까 이런 것들은 사실상은 좀 지금은 아직까지는 뭐 누가 더 앞서 나간다 이런 건 없긴 해요. 그냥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뭐 디엔에프라든지 그다음에 한솔케미칼, 그다음 솔브레인 뭐 요런 애는 삼성전자 쪽 매출이 뭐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에스케이하이닉스 향 쪽이 좀 매출이 많다. 나머지는 뭐 다 두루두루 한다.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LD 증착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뭐 늘 부족하지만 항상 좋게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늘 노력하겠습니다. 아직까지 혹시 캐시메이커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키워주시면 캐시는 제가 벌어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